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바이 쫀득쿠키, 두바이 수건 케이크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걸 사려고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laughs> 대중교통 이용해서 갔는데 열두 시 삼십 분에 구입했거든요. 다섯 시간 <laughs> 투자했습니다. 어, 웨이팅은 길 위에서 되게 되게 추운 날 아침에 정확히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구입할 수 있었고요. 이 두바이 쫀득 쿠키는 일 인당 여섯 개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수건 케이크 이렇게. 우와, 켜켜이. 오, 하나씩 이렇게 먹어야 되는구나. 아, 수건. 음, 생크림이랑. 음, 음, 맛있다. 두바이 초콜릿 안에 들어있는 카다이프 피스타치오 아몬드랑 음, 십일만 원어치 디저트인데 아주 저렴한 <laughs> 믹스커피. 두바이 쫀득쿠키. 작은데 사천칠백 원. <laughs> 오, 초콜릿인데 찹쌀떡처럼. 오, 피스타치오 잼과 카다이프, 초콜릿, 쫀득쫀득한 떡 같은 그 초콜릿 조화가 기가 막힙니다. 음, 고급지고 풍성하고 엄청 맛있다. 요건 말차 가나슈. 음. 음. 녹차 맛이 확 나요.
녹차 맛 나는 엄청 부드럽고 맛있는 풍부한 마카롱. 생초코, 녹차. 또 녹차 들어있네? 음, 음, 초콜릿이 생초코, 그리고 녹차 위아래. 음, 음, 생딸기 요거트. 음, 음, 상큼해. 오레오 쫀득쿠키. 음, 음. 마시멜로랑 오레오의 절묘한 만남. 엄청 맛있고 풍성하고 깊고 좋았습니다. 두바이 쫀득쿠키 여섯 개씩만 판매하는 이유를 알겠네요. 찹쌀떡처럼 초콜릿이 쫀득쫀득해. 이렇게 늘어나. 근데 바삭하고 맛있고 깊고 고소하고 다섯 시간 투자하길 잘했다. <laughs> 길거리에서 아주 추운 날 두 시간 반 기다려도 좋다. 안녕. 감사합니다.